영개랑 산책을 나왔고요. 영개가 힘이 얼마나 좋은지, 와, 영개랑 한번 달리기 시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대 아재랑 파릇파릇한 영개랑 과연 누가 더 빨리 달릴지, 저 달리기는 자신 있거든요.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개 여기 봐. 아, 영개랑 약 칠십 미터 정도 직선거리를 달릴 건데요. 사십 대 된 아재랑 오 개월 된 강아지랑 이 진돗개 믹스견이거든요. 과연 누가 더 빨리 달리는지 한번 달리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개 달려라!
아, 일로와. 아직은 그래도 사십 대 아재가 더 빠르죠. 잘했어. 좀 있으면 영개가 저를 이길 건데, 그래도 그때도 제가 이기기 위해서 열심히 달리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개 빨리 보고, 카메라 보고. 아, 영개야 카메라 보고. 야, 에헤헤헤. 에헤헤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헤헤헤헤헤. 카메라 보고 가까이 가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헤헤헤헤헤. 에? 네, 감사합니다.